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수많은 기도문이 있죠. 오늘 말씀에 소개하고 있는 이 주기도문은 이 어떤 성경에 나와 있는 기도문보다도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성육신하신 예수님께서 친히 입을 열어 제자들과 오고 가는 세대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문이죠. 성령께서 이미 우리가 간구하지 않아도 그 내용을 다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의 입술을 통해 믿음의 고백을 하길 원하십니다. 주기도문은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 기도의 원리를 그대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관심이 예수 그리스도 한 분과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맞춰져 있다면 주기도문의 내용과 그 순서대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강력한 기도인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단지 예배 마침을 알리는 형식적 기도문이 아니라 내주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과 함께 호흡하며 하나님께 적중되는 기도인 것이죠. 이 시간은 주기도문의 내용과 순서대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의 신앙생활에 유익이 되는지 본문을 통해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먼저 1절에 제자 중 한 사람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1절 중반절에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당시 유대 사회는 이 랍비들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는 일이 흔히 있었습니다. 이는 그들의 공동체의 정체성을 강화하기 위한 수단인 것이죠. 세례 요한은 많은 제자를 거느린 영적 스승이었습니다. 주님께 요청한 제자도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이 공동체 안에 특별한 기도문을 세워 이 공동체를 강화할 목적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러한 공동체의 내부 결속을 굳건히 하기보다는 오히려 가장 이상적인 기도의 모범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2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기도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기도의 첫 시작이 바로 아버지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아버지를 일상생활 가운데 아람어로 야빠라고 불렀습니다. 이는 주로 어린아이가 아버지를 부를 때 그 친근함의 표현인 것이죠. 구약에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친근하게 부르는 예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이 호칭은 가히 혁명적이죠.
하나님은 창조주, 섭리주, 심판주, 전지전능하시며 아니 계신 것이 없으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시며 신실하시고 우리에게 후히 주시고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 큰 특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거룩의 어원은 뭐뭐로부터 분리되다이죠. 이 거룩이란 용어는 피조물과 구별된 그 창조주 하나님만이 사용할 수 있는 용어입니다. 이 피조물과는 완전히 구별된 바로 하나님의 그 존재인 것이죠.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그 특권도 성도에게만 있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성도는 불신자와 구별된 존재인 것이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영원한 생명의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방편은 세상과 구별되어야죠. 세상은 자기 자신의 삶의 기준이 되어 살아가지만 성도의 기준은 다릅니다. 바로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인 것이죠. 삶의 목적 또한 다릅니다. 자신의 영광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지음받은 것이죠. 결국 최종 목적지도 다릅니다. 성도는 천국, 불신자는 지옥인 것입니다. 이 구호 하나만으로도 아주 훌륭한 전도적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존귀한 권속으로 이 땅에서 사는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합니까? 영원한 가치를 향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내 삶을 비추며 거룩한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이죠. 모든 사물이 그 용도에 맞게 사용되듯 성도는 모든 것을 구별된 그러한 선한 영역에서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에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이 선하며 감사함으로 먹으면 버릴 것이 없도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 하나님의 질서대로 감사함으로 사용하면 되는 것이죠. 각자의 얼굴이 다르듯 우리에게 맡겨진 그 직분과 은사와 모든 주어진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선하게 거룩하게 쓰임받는 성도가 됩시다.
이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것을 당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 위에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십자가 부활의 능력으로 이뤄놓으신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 속에 구체적으로 드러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순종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 원리는 말씀과 그 말씀 안에 운행되는 성령의 법으로 역동적으로 통치됩니다. 온 우주의 통치자이신 하나님께서 사단의 결박을 이미 완전히 십자가 산상에서 꺾어 놓으셨습니다. 승리하셨습니다. 다시 오실 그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위하여 기다리며 성도는 이 땅에서의 삶을 선하게 살아 싸워나가야 하는 것이죠. 종말의 때가 다가올수록 사단은 이미 도래한 하나님의 나라에 조금도 손해를 입힐 수 없지만 할 수만 있다면 믿는 자들을 미혹하기 위해 혈안되어 있습니다. 그럴수록 성도는 더 영적으로 무장되어야 하는 것이죠. 머리에는 구원의 투구를 쓰고 의의 호심경을 가슴에 붙이고 진리의 허리띠를 메고 복음에 예비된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로 전신갑주를 취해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의 검으로 적의 심장을 관통할 수 있는 그 말씀의 양날을 갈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루에 성경을 얼만큼 보십니까? 스마트폰, TV 앞에 있는 시간을 줄여서라도 그 진리의 양날이 무뎌지지 않도록 말씀 앞에 섭시다. 하루에 한 시간씩만 공을 들인다면 여러분의 영적 시야가 지금보다도 더 넓어질 것입니다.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의 그 영적 설계도가 이 성경 안에 다 내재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과 총명이 이 66권의 계시의 말씀 앞에 다 들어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은 끊임없는 객관과 주관과의 싸움입니다. 우리의 안에 객관은 없습니다. 유일한 객관 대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의 빛이 우리의 내면에 비출 때에 비로소 내 안에 주관을 버리고 객관으로 채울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끊임없는 말씀 앞에서 순종하는 한 사람을 통해 확장되고 넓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언제나 그 진리 앞에서는 위대한 일꾼이 됩시다. 이제 3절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의 구체적인 삶의 간구를 가르치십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농사도 지을 수 없는 그 척박한 광야 땅에 하늘의 만나로 먹이시고 입히셨습니다.
시인은 고백합니다. 시편 23편 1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목자로 모시고 사는 자녀들에게는 결핍이 없도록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매일의 삶 속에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성도는 이런 믿음의 확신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버지로 신뢰하는 그 믿음 위에 구체적으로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필요를 이미 다 알고 계시지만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여기서 일용할 양식은 그날 그날 실존적 삶에 꼭 필요한 양식을 의미하죠. 이것은 이 만나의 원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하지만 정작 우리 자신에게 꼭 필요한 것, 결핍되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 무엇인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필요하지 않는 것, 엉뚱한 것 달라고 구할 때가 있는 것이죠. 그때마다 성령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올바른 기도의 방향을 수정해 주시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의 간구가 응답되지 않는 방법으로도 이루어 주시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경우에라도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믿고 기도했다면 그 결과 앞에 기뻐하고 감사하고 만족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에 만족하지 않더라도 믿음으로 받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봅시다. 그분의 임재 앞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기다리며 순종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에게, 또한 우리 교회와 우리 민족과 열방을 향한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합시다. 야고보 기자는 이 의심하는 기도와 욕심으로 잘못 기도한 것 외에는 반드시 믿고 구할 때에 응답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는 안 들어주실 거야. 이것은 기도 안 해도 들어주실 것이야. 우리 스스로 재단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눈을 감고 기도하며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이 보이는 것입니다. 기도하기 전에 내 의지와 내 뜻이 시퍼렇게 살아있지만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일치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 은혜를 붙잡고 기도할 때에 영적 쾌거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 앞에 스스럼 없이 구합시다. 염치불구하고 당당하게 믿음으로 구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도 응답의 약속의 말씀이 400가지가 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365일 매일 기도하고 응답받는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시길 축원드립니다. 계속해서 4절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이 용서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라는 것이죠. 성도는 엄청난 용서의 은혜가 우리 안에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의 심장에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용서의 흔적이 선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용서받은 의인인 것이죠. 용서받은 의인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죄의 결과로 인해 영원한 사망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친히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 산상에서 모든 값을 지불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로 인하여 자유자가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러한 용서의 결과물인 것이죠. 성도는 세상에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없습니다. 은혜의 혜택자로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을 향하여 용서에 대한 은혜를 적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용서의 영역은 우리 자신에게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다른 사람을 용서해 줄 수 있습니까? 그 힘이, 그 능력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내 안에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의 그 주권을 신뢰하며 믿음 안에서 나와 똑같은 인격체를 이루는 타인에 대하여 미운 감정 또한 마음을 열어놓는 것이죠. 용서는 믿음의 영역인 것입니다. 한번 같이 고백해 봅시다. 용서는 믿음의 영역입니다. 내 안에 용서의 은혜가 막히면 하나님의 은혜도 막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건강하지 않다는 증거죠. 영적 동맥경화가 일어나지 않도록 용서의 영역을 성령님께 온전히 맡깁시다. 도무지 용서가 되지 않는 사람도 성령님을 의지하며 선포하며 기도합시다. 이렇게 용서의 은혜가 회복되도록 기도할 때에 나의 숨겨진 죄까지도 그 주님의 보혈로 씻기는 놀라운 은혜를 내가 먼저 경험하는 것이죠. 내 안에 그 성령의 역사가 강력하게 가동될 수 있도록 늘 용서의 은혜를 누립시다. 2차 대전 때에 독일 수용소에 갇혔던 코리 텐 붐이라는 여사가 있습니다. 이 여사는 극적으로 살아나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전국을 돌아다니며 복음을 외치는 사역자가 되었습니다. 한날은 복음을 외치고 강연한 후에 한 남자가 자신에게 다가오는 것을 봤습니다. 자세히 보니 그 남자는 그 수용소에 있을 때에 모진 고문을 자행했던 고문대장이었습니다. 너무나도 당황했죠. 그녀는 하나님께 재빠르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 사람도 용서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급하게 급하게 용서의 은혜를 그녀에게 입혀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를 향하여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당신을 무조건 용서합니다. 당신도 나에게 대한 증오심과 그 죄책감을 버리십시오. 그러면서 이 여사는 이 위대한 말을 남겼습니다. 남을 용서할 힘은 예수님의 사랑뿐이다. 용서의 원천은 그리스도 사랑 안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이 예수님께 받은 그 용서의 은혜를 누리시는 복의 통로가 되시길 소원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 안에 흘러갈 수 있도록, 또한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가 순종하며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이어서 4절 하반절에 시험에 들지 않도록 간구할 것을 가르칩니다. 시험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시험과 그리고 마귀의 유혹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선한 의도를 가지고 주시는 믿음의 테스트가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사단이 죄에 걸려 넘어지도록 하기 위한 유혹, temptation이죠. 하나님의 시험, 믿음의 테스트를 아주 지혜롭게 잘 통과한 믿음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이죠. 창세기 22장에 그 유명한 사건이 등장합니다. 백세에 주신 독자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시험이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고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정확한 말씀을 듣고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지시대로 그대로 준비했습니다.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전적으로 신뢰했습니다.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정확하게 순종했기에 그 믿음의 테스트에 통과할 수 있었던 것이죠. 아브라함은 이 순종의 결과로 믿음의 조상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축복의 대명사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된 것이죠. 마귀의 시험, 죄로 넘어지게 하는 시험이 있습니다. 이 시험 또한 성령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앞두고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시험의 패턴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물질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랜 주린 상태라 몹시 시장하셨습니다. 마귀는 주변에 널려있는 그 돌덩어리가 떡이 되어 먹도록 유혹하죠. 우리가 여기서 성경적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마귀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감히 시험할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성령께서 허용하셨기에 가능한 그림인 것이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가동 범위 안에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친히 마귀의 유혹을 어떻게 물리쳤셨는지 그 모범을 보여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어떻게 물리쳤습니까? 바로 말씀으로 물리쳤습니다. 마태복음 4장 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그렇습니다. 성도는 이 땅을 살면서 물질적 유혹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마귀는 우리의 우선순위를 흔들어 놓는 것이죠. 노아 홍수 때 먹고 마시는 일에 하나님 말씀보다 우선순위였습니다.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이 하나님보다 우선순위에 뒀죠. 떡보다, 물질보다 왕 되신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과 그 말씀의 기준에 둔다면 물질의 시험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이죠. 둘째는 실력의 시험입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거룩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그리고 뛰어내리라 유혹하죠. 주님께서 명하십니다. 마태복음 4장 7절 중반절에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살피고 그 뜻에만 순종하셨습니다. 참 하나님이심과 참 사람이신 그 예수님께서 신적 권능을 갖추었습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지만 언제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죠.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주신 은사와 재능이 다 다릅니다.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달란트가 있는 것이죠. 그 사람의 형편과 체질에 맞게 맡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늘 청지적 신앙관을 가져야 합니다. 나의 유형 무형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선용해야 한다는 신앙관이죠. 예컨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사로 주님의 몸된 교회에 아름답게 봉사하는 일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귀한 일이죠. 이러한 재능을 만약 세상의 유흥을 즐기는 데 사용하면 어떻겠습니까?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것이죠. 나에게 주신 이 달란트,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시는 하늘의 별과 같이 쓰임받는 존재가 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이 영광의 시험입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높은 산으로 데려가서 천하 만국의 황홀한 모습을 보이죠. 마귀는 참 뻔뻔합니다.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만물의 창조주 앞에 이런 허세가 없죠. 예수님께서는 사단에게 명하십니다. 마태복음 4장 10절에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사단은 물러가고 천사가 수종듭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 믿는 성도를 유혹하는 것이죠. 하나님께만 돌려야 할 그 영광을 자신에게 돌릴 것을 요구합니다. 그렇게만 한다면 세상의 모든 것을 너에게 줄 것이야. 우리의 귓가에 속삭이듯 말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유혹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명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단아 물러가라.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하나님께만 경배하는 그러한 예배자가 됩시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오늘 사는 우리들에게 성경에 기록된 가장 강력하고 중요한 기도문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기도문의 내용과 순서대로 기도할 때에 성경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이루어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사단은 우리가 주기도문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을 두려워할 것입니다. 원수가 두려워하는 것을 해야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반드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주기도문을 붙드는 기도로 하나님께 승리하시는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